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 방송은 2024년 띠별 운세 중 용띠생이신 52년생, 64년생, 76년생, 88년생 분들에게 어떤 사람들이 나에게 도움을 주고 어떤 기회들을 주는지에 대해 귀인의 종류를 6가지로 나눠서 해당되는 귀인을 띠별로 짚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도 개인의 사주로 신점풀이를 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의 전체 사주나 상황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다는 점과 6가지 형태의 귀인에 대해서도 2024년 한 해 기준으로 말씀드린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2024년 운세 중 용띠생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귀인 6가지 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금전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귀인입니다. 해당되는 귀인의 띠는 닭띠, 개띠, 용띠 분들입니다. 금전과 관련된 문제들을 직접적으로 해결해 주거나 금전을 빌려줄 수도 있는 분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나 준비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 닭띠, 개띠, 용띠 분들이 직접 투자를 하거나 동업자 형태의 귀인으로도 다가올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최근 5년 이내에 집안에 상문이 있었던 분들은 귀인의 도움을 받지 못하거나 도움을 받더라도 향후 금전 문제로 귀인과 관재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상문 부정을 먼저 소멸시켜야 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귀인을 연결해주는 귀인입니다. 해당되는 귀인의 띠는 원숭이띠, 쥐띠 분들입니다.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2024년에 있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분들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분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 다소 소극적인 분들이나 폭넓은 대인관계 활동이 여건상 어려운 분들은 교류만이라도 꾸준하게 하셔야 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는 귀인입니다. 해당되는 귀인의 띠는 말띠, 소띠 분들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거나 돌파구, 해법을 알려주거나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영감을 불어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귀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용띠생분들 중 모든 문제를 스스로 개척하고 돌파하려는 경향이 강한 분들의 경우 말띠, 소띠분들과 대화와 교류를 통해서 개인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고 돌파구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2024년에 세 번째 해당되는 분들과 대인관계에 더욱 적극적인 자세를 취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후원자 뒷받침 역할을 해주는 귀인입니다. 해당되는 귀인의 띠는 뱀띠, 닭띠 분들입니다. 후원자, 뒷받침, 보조의 역할은 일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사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나를 더욱더 빛나게 해주는 역할, 앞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뒷받침을 해주는 역할의 귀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 또는 직장에서 나를 대신해서 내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든든한 뒷받침의 역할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귀인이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귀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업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나 직장에서 승진을 원하시는 분들, 사회적으로 명예나 지위의 상승을 원하시는 분들의 경우 네 번째에 해당되는 뱀띠, 닭띠 분들의 반드시 2024년에 내 사람을 만드셔야 한다는 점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마음의 안정과 정신적인 위안을 주는 귀인입니다. 해당되는 귀인의 띠는 토끼띠, 원숭이띠 분들입니다. 정신적인 부분, 심적인 부분에 있어 마음의 안정을 주는 인생 멘토와 같은 역할을 하는 귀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혹시 용띠생분들 중 수많은 문제들로 인해 마음의 안정을 찾지 못하시거나 뭔가 정체기에 있는 분들, 사업적인 부분이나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 돌파구를 찾지 못하시고 계신 분들이라면 다섯 번째 말씀드린 토끼띠, 원숭이띠 분들과 교류를 통해서 마음의 안정을 먼저 찾아보시는 것 또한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섯 번째는 금전 재물을 벌 수 있게 도와주는 귀인입니다. 해당되는 귀인의 띠는 양띠, 범띠, 용띠 분들입니다. 금전 재물을 벌 수 있게 도와주는 귀인이기 때문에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나 영업 관련 일을 하시는 분들, 성과급제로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 절실한 귀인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여섯 번째 해당되는 귀인은 용띠생 분들과는 다소 의견 차이나 갈등, 목표가 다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사적인 부분에 있어서 인간 화합은 어려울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개인적인 유대관계보다는 일적인 부분, 공적인 부분의 협력, 화합을 도모하신다면 2024년에 양띠, 범띠, 용띠 분들로 인해 금전 재물을 목표를 이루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2024년 용띠생분들의 운세 중 귀인에 관한 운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끝으로 2024년에도 많은 분들께서 원하는 목표를 이루실 수 있는 희망찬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